이편한 세상 서대전역 센트로 회사 보유분 마지막 선착순 분양합니다.
마지막 회사 보유분 이십구 평, 축하금 최대 천육백만 원 증정해드립니다.
총 칠백사십구 세대, 이십육 년 십이월 입주 예정, 트램역 도보 일 분, 초역세권.
교통의 중심으로서 지하철 일 호선과 이 호선 트램역, 서대전역과 광역철도역이 예정돼 있습니다.
대전 최초 안심보장제 적용 아파트입니다.
칠십삼 에이 타입 판상형 포베이 구조요다.
칠십삼 비 타입 타워형 구조입니다.